생각해보니까 나 충전기를 갖고 왔구나.
지금 뭔가 되게 많이 바뀌었어. 엄청 좋아졌어. 좋아졌네.
공원처럼.
뭐야, 제 경주 마스코트인 줄 알았는데 경주 마스코트 아니고 한국수력 원자 뭐 한수원이야.
아,
그러네?
어.
진짜로?
제가 날 속였어.
<laughs> 나도 제 마스코트인데?
굉장히 마스코트처럼 생겼는데.
와. 택시를 타러 갑시다. 아우, 추워.
뚠뚠 뚠뚠.
아! 나도 찍어야지.
오!
사용하시면 된대. 줬어? 어, 줬어요.
줬어.
저거 아니야?
여기다, 어.
아, 여기 있네? 아, 키가 커졌구나.
아, 이거 꺼져 들어가셨구나.
나 신발 벗기 힘든데.
빠라바라빠.
아, 발 시려. 아, 발 시려.
너 아버지가 사준 부츠 신고 그럴 거야?
어, 야, 부츠 완전 좋아 보이네.
이거를 밖에다
우와. 너를 친구가 필요한데? 아, 친구.
친구, 친구.
가서 말해볼까? 어, 말해야지. 예쁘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여기네. 없지. 우와, 하늘이 너무 예쁘다, 언니.
냄새. 얼른 맛있게 먹어, 울지 말고.
올라프 공주가 아니잖아. 야, 저게 포뇨.
아.
아니야, 사진은 원본으로 다운된대.
아, 진짜?
아, 뭐가 붙어있네, 머리에.
우와, 아, 진짜 파나 보다.
우와. 아, 웃기잖아.
<laughs> 사진으로. 귀엽다.
너무 좋아.
와, 신발 진짜 미쳤다. 너무 좋다.
옆 사람과의 대화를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원래 근데 많아? 사진 있는 데만 찾아서 찍으면 괜찮아. 그냥 이렇게 보고, 아, 이런 거 나오구나.
300m 앞 8호점 삼거리에서 불국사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
아, 사진 예쁘다.
아, 식빵 주고 갔는데 다 얼었어.
어, 왜 안 되지?
어, 안 가봐서 그래.
자유지래.
다 온 거야?
다 온 거라고? 저기로 이렇게 연결되는 거 같은데?
출렁다리인데 나 너무 무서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와, 출렁다리. 재밌겠어. 우와, 바다 있고. 그냥 많이 안 흔들리네.
아, 흔들리네?
아, 야, 흔들리네.
가는 거야?
아!
아, 이 정도면 뭐.
아!
오, 야, 근데, 야.
와.
이거 바꿔봐, 바꿔봐.
아!
자, 바다 예쁘다. 어, 완전 쨍하게.
약간 숲 같아, 숲.
어.
을슬, 너 순대 쌈장 먹어봤어?
그대 거. 그 장애 그런. 아, 안에서 이렇게 된 거야?
오, 우리 지금 임영웅 보다가 끊긴 거야.
어머.
오, 너무 맛있겠다.
아, 냄새 너무 좋다. 팬들이 원래 이렇게 다 바짝 돼 있는 건가?
새해 운세.
두근두근두근두근.
그래서 이거 하나 가져가면 되는 거야?
그런가 본데?
어, 한 장.
오호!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 뽑아봐.
한 다음에 나 약간 이거 마상인데?
열어봐, 열어봐.
다소 직설적인데요?
왜? <laughs> 어.
<laughs> 그럼 이거 다시 넣으면 돼? 넣어?
어.
넣고, 10개. 어, 근데 진짜 약간 화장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플라시보인가? <laughs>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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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오! 올해 운세가 어떻대?
가보자고, 가보자고.
뭐야, 뭐가 이렇게 길어?
그러니까 엄청 기네? 어, 근데 이거 말고 그 뽑기는 더 길어. 걔는 A4 용지로 두 장이야.
읽어줘.
잠깐만. 아, 대길, 중길, 소길, 말길, 길.
아.
소길.
오!
꽃이 화려함을 더하니 기쁨 중에 또 기쁨이 있구나.
와.
오! 왜 이렇게 시적이야?
소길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잠시. 옛사람에게 연락이 올 것이다.
뭐?
<laughs> 어? 양남에는 주상절리가 있을 것이다.
어?
어?
우리 주상절리 갔다 왔잖아.
오, 뭐야?
양남에는 주상절리가 있을 것이다.
오, 그렇네. 여행.
오,
오.
오, 약간 못 떨어지는데?
이미 하나 끝났네?
어. 잠깐. 어? 직업.
직업.
좋은 기회를 잃지 않으면 가히 윤택해질 것이다.
오, 또 기회 잘 잡지, 또.
그니까.
어, 기회 놓치지 않지.
출산. 기쁨이 다가올 것이다.
네?
<laughs> 혼란.
네? <laughs>
오, 좋은 일로 구설수에 오르니 공연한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
어.
언행을 삼가야 할 것이다. 근데 이거
우와.
오,
직설적인 말 없는데? 다 좋은 말인데?
그니까 괜찮은데?
다 좋은 말 나온 거 아니야? 우후!
어떻게, 소정 하나 뽑아?
오호!
나 뽑을래.
뽑았어, 너?
36.
예. <laughs>
15번.
어허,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대길이 나오면 좋겠다.
아, 속일.
어, 야, 속일 나랑 같은 거잖아. 속일이 많대.
심신이 안정되고 복록을 능기는 극락.
<laughs> 아, 발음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
느리는구나.
느리는구나.
어.
복이, 뭐야, 운세. 때를 기다리면 반드시 부귀 영화를 계속 누리게 되네.
느리게 되네.
오.
처음은
공고 하나.
근근?
곤고 아니야?
곤고하다. 뭔 말이야? 나중은 순조로울 운승이니 크게 상심하지 않아도 되네.
고생하나? 이런 거 아니야?
설령 나보다 못한 사람이 질책하더라도 충언, 그럼 하지를 말든가 나보다 못한 사람이면 충언이라 여기며 겸손한, 오케이.
아니, 진짜, 진짜. 이슬 너 이사 가잖아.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낭패가 없네.
이사, 이사.
이사?
너 이사 가잖아.
동쪽에 길함이 있을 것이다.
동쪽이야?
동쪽이야?
오.
몰라. 나 동쪽인지 모르겠어.
지금 집에서 동쪽이야?
지금 집? 아, 지금 집? 지금 집을 어떤 기준으로 봐야 되는지 모르겠네.
동서남북이 어딘지 몰라.
아, 곤란하네.
오. 여행. 야경이 멋진 아납에 가보면 좋을 것이다.
어, 아.
아나,
여행 망했네.
아나, 아니야.
아니야, 내가 주상절리 갔잖아.
오케이. <laughs> 기다리는 사람. 마음이 어질고 덕을 쌓으니 귀인이 스스로 찾아올 것이다.
오! 귀인이 찾아온대.
오! 오, 직업. 명예와 자리를 함께하니 사방의 이름을 떨치고 빛날.
어, 이슬!
어? 내 전화번호 팔고 왔는데?
이슬!
<laughs> 어떻게 연락 좀.
가벼운 운동화래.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디, 어디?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
역시 필태왕.
필태. <laughs> 재물.
역시.
돈.
벌써 뜯는 거부터 망했는데?
두구두구두구. 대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오, 대기, 대기, 대기.
오? 대길이야?
오,
어!
야, 이직하나 보다.
큰데, 큰데. 야, 큰 운이.
<laughs> 오!
뭐야, 뭐야, 뭐야.
이무기가 용으로 변하여 하늘로 승천한대.
야!
와, 야, 얘.
대길이 제일 짝이잖아.
그니까.
미약하던 운수가 괴룬을 얻어 승승장구하는구나.
오호!
와.
재물과 영예를 얻는구나.
와.
야, 대길이 7%야. 100장 중에 7장이야.
그니까. 그니까.
우린 31장. <laughs> 뭐래, 직업.
야.
기회를 잡아 일에 매진하라.
야, 역시.
아, 일하기 싫은데?
야, 쉬면 안 되겠다.
야, 쉬면 안 된다.
얘는 바로 그냥 환승
어,
어!
이직해야겠다.
누가 출산 봐.
왜? 어디?
내
출산?
출산해.
주변에 누가 출산하나?
어!
꿈에서 그 소식이다.
<laughs> 소식이 있다?
어?
어머, 어머.
어?
태몽꾸나?
야, 성공하면 사람까지 자연스레 나타나 버려.
<gasps> 와우.
와, 여행. 반월성 산책도 좋다.
반월성이 어디야?
아.
그니까. 뭔가 예쁠 것 같은데, 반월성?
근데 다 좋은데, 이거 소망 너무 좋아.
이사 원하도 대화 안 가겠다.
<laughs> 이거 봐.
오, 야, 이사 빛나는 근심이 사라지고 바라보는 일이 승승장구.
해와 달이 어쩌고 하는 거 보니까. 오, 오, 너무 좋은데?
야, 소정이랑 환승 이직하면 안 돼. 아, 환승 이직해야겠네.
야, 자, 우리 새해 화이팅 한번 해.
야, 다들 괜찮대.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화이팅!
무지개 예쁘다.
개웃기네.
싹싹 비네.
빨리 맡겨라.
나만 알고 싶다. 나만 보고 싶다. 아무도 못 보.